여러분, 오늘 우리 마음을 다시 감사로 채워요. 감사는 그냥 생기지 않아요. 하나님이 이미 하신 일을 기억할 때 살아나요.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했던 불평은 기억 상실에서 시작됐죠. 창세기를 떠올려 보세요. 붉은 흙, 그저 흙이었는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숨을 불어넣으시며 우리의 형상대로 말씀하셨어요. 여러분의 정체성은 성적표나 성취에서 시작되지 않았고 하나님의 호흡에서 시작됐어요. 그러니까 사랑은 얻는 게 아니라 물려받는 겁니다. 그런데 아버지라는 말만 들어도 마음이 움츠러드는 분들이 있죠. 거절, 침묵, 통제의 기억이 마음에 매듭처럼 남아있어요. 상처는 세대의 레시피처럼 전해지지만 오늘 성령님이 조용히 초대하십니다. 그 사이클, 네가 끊어라. 내가 함께한다. 하나님은 관계 안에서 우리를 고치세요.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안전한 사람들과의 관계. 서로 다른 얼굴, 피부, 언어, 음식 취향까지 이 다름은 위협이 아니라 아버지의 창조성을 비추는 거울이에요. 우리 집 애들이 하는 말로 하면 완벽한 토스트예요. 하얀 빵 같고 좀 태운 빵 같아도 함께일 때 딱 맞죠. 사랑은 말만이 아니에요. 싱크대 앞에서 해주는 뒷포옹, 그 사람이 좋아하는 국 한 그릇 설거지해주는 손길, 그게 사랑의 문법이에요. 하와이의 바람과 새소리도 설교합니다. 나는 여기 있다. 너를 기뻐한다. 예수님은 하늘 문화에서 우리의 문화로, 마리아의 태 속으로 십자가와 무덤과 지옥까지 건너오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건 지금 그 아픈 기억 속에도 함께 들어오신다는 뜻이에요. 앞으로 가려면 때로 뒤로 걸어야 해요. 그분과 함께 과거의 방으로 들어가면 뿌리를 건드리십니다. 망고나무에서 수박이 열릴 수 없듯 상한 뿌리에서는 상처의 열매가 맺혀요. 하지만 십자가는 뿌리를 자르는 하나님의 도끼입니다. 지금 손을 가슴에 얹고 이렇게 속삭여 보세요. 아바 아버지, 당신의 사랑을 받습니다. 그 사람을 용서합니다. 나는 버려진 존재가 아니라 아버지의 기쁨입니다. 성령님이 눈물로 씻어주실 거예요. 오늘 밤부터 작게 실천해요. 잠들기 전 하루에 감사 세 가지를 소리내어 말하세요. 감사는 마음의 문을 열어 사랑이 계속 일하게 합니다. 혹시 부모와의 관계에 서름이 있나요? 다시 묶이지는 않더라도 용서는 여러분의 심장을 자유롭게 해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 작은 사랑을 시작해보세요. 그가 좋아하는 반찬 하나, 따뜻한 미소 하나, 수고했어 한마디. 여러분은 실수가 아니고 늦지도 않았고 과하지도 모자라지도 않아요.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사람, 아버지의 호흡을 받은 사람, 아들의 피로 환영받은 사람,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입니다. 다름은 결함이 아니라 사명이고 여러분은 지금 이때를 위한 완벽한 토스트예요. 그러니 기억하고 받고 흘려보냅시다. 우리가 있는 곳마다 감사가 노래하고 용서가 길을 만들고 아버지의 사랑이 세대를 바꾸게 합시다. 아멘.